하프.
빨리 해.
받아.
콜.
다이.
받고.
까본데.
죽어요.
이번 판은 여기까지.
어디 받아봐.
받고.
가보.
가보.
그렇지.
누구 하나 나가 떨어지겠구만. 받을 때부터 느낌이 좋았어.
이야.
어째 다들 희마리가 없어.
죽고.
아, 이 양반이 뭐야 알고 또 죽노?
에헤이, 공짜로는 못 보여주지.
38광땡인데 저거 죽을 뻔해야. 왜 알았지?
하프.
따라간다 가.
콜.
안 되겠어.
야, 굴땡이다, 굴땡.
<laughs> 이거야. 따당.
다이.
하프.
빨리 해. 좀 팍팍 올려봐.
쫄리지, 인자.
하프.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13억 받자. 뭔데, 보자.
18광땡.
에이씨.
콧땡이야. 중과 부적이구만.
아, 이 양반한테 광땡이었네. 내가 쫄았어야 되는데.
이번 판은 여기까지.
어째 다들
대마이가 커져가
내가 뭐 들었게?
희마리가 없어.
굴땡 정도면 안 잡겠나
다이.
죽어요.
싶었더만.
따라간다 가. 어디 받아봐.
죽어요.
에헤이, 공짜로는 못 보여주지.
아깝네, 얘. 아까워. 2.
죽어요.
고돌스.
하프.
콜 받아놓고, 얘.
따라간다 가. 콜. <laughs> 이거야.
땡이네.
받고 더.
콜.
먹자니 계륵일세.
콜. 굿빙.
이땡.
팔땡.
야, 팔땡이네.
중과 부적이구만.
진짜 짜증난다.
어이구.
내가 먹었다 싶었는데.
이번 판은 여기까지.
예.
다이.
팔땡이 뒤에 있네.
따라간다 가.
받아요.
까봅시다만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어쩔 끼고.
어째 다들 희마리가 없어.
받아요.
죽고.
기억 속에
일곱 끝.
일곱 끝.
그때 만난 그 사람
누구 하나 나가 떨어지겠구만. 하프.
말이 옆에 봤노?
빨리 해.
두 끝인데.
두 끝.
아, 나
여섯 끝.
이거 원.
희한하네. 눈치가 빠른 기가 하프 빨리 눌렀노.
어이구.
하프.
다이.
얼.
콜.
자꾸만 멀어지는데.
따라간다 가. 딱 받을 때부터 느낌이
죽어요.
섰다.
하프.
좋았어.
다이.
<laughs> 좀 팍팍 올려봐.
따당. 다 떠갔어.
죽을란다.
죽노?
에헤이, 공짜로는 못 보여주지.
이 양반들이요. 다 죽어보노. 광 하나 나왔는데.
오호.
다이.
올려.
내가 뭐 들었게?
주선이 그렇지.
이번 판은 여기까지.
광땡 같은 건 내 손에만 들어오면 다 죽어본다, 그지?
고.
콜.
어찌 알고 죽는지.
안 되겠어.
잘 죽는다.
일단 기본.
양반 땡이다, 땡.
얼.
봐요. 1판
맞죠?
일곱 것.
광땡이에요.
에, 허리 아파.
내가 뭐 들었게?
콜.
받고.
달리고.
콜.
다이.
콜.
얼.
에이, 뭐고 이게.
일단 넘겨볼까?
죽을란다.
한 점 키워볼까?
죽어야 됩니다.
목전이 계륵일세.
이마 하프 쳤잖아요.
이 정도는 받아야지.
받았고. 뭔데?
일곱 끗.
일곱 끝.
장빙.
장빙.
중과부적이구만.
잘 죽었다.
어이구, 하프. 다이.
하나 올 때 안 됐는겨?
콜.
얼.
이번 판은 여기까지.
채.
기본.
버터.
안 되겠어.
죽지에 일곱 끝인데, 얘.
콜. 가보.
하보.
잘 죽었다. 가보들이 붙어주있어.
넘겨.
하포.
오, 하프.
이 정도는 받아야지.
야, 받아서 13억.
가보.
여섯 것.
가보 먹네, 얘.
어이구.
또 반짝거리는 거 하나
달리고.
얼.
왔는데. 지금 왔는데.
다이.
따라간다, 가. 어디 받아봐.
받아.
받고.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아, 망했네.
일단 넘겨볼까?
죽을란다.
하프.
죽으리.
건곤일척.
봤노?
죽어요.
두 끝인데.
두 끝. 가보.
아, 이 양반.
중과부적이구만.
운도 좋네.
오호.
하프.
장이입니다. 마지막
다이.
하프.
꽃사슴 한 번만 나와주면 내 집에 가서 잘 수 있는데.
한 점
따라간다, 가.
제발 꽃사슴 한 번만
키워볼까?
죽을란다.
나온나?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사슴아, 꽃사슴아. 야, 개파이네.
하프.
목전이 계륵일세.
죽을란다.
신겹긴.
아, 진짜 개파이네. 돈 좀 따게 해도 내 잠 좀 자자.
안 되겠어.
기본.
기분 좋게 자고 싶은데.
빨리 해.
이번 판은 여기까지.
따라간다, 가.
넘겨.
어디 받아봐.
받아.
아, 또 봤노? 이 양반이요.
새끝.
한 끗. 이게 원.
받지 마라 좀. 하프 치면 좀 죽을 줄
달리고.
콜.
알아라. 아, 고지고대로 다 받냐.
받아.
따라간다, 가.
이 정도는 따라오겠지.
아이고야.
받아요.
빨리 해.
이번 판은 여기까지.
하프.
죽어요.
콜.
빨리 해.
받았어요.
굿빙.
구빙 구사.
사고.
재경기 들어갑니다.
나도 광 한번 잡아보자. 아, 삥끼 부리지 마라.
빙.
빨리 해.
죽어요.
콜.
내 끝.
알리.
아, 알리네.
중과구정이구만.
왜 판때기 켜놔놓고 나는 네 끝 다섯 끝 이런 거 들어오냐?
어디 받아봐. 빨리 해.
쟤는 알린데.
콜.
받아.
받아요.
알리나 이땡이나.
빨리 해.
이번 판은 여기까지.
그 정도면 바란다. 많이 안 바랄게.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안 되겠어. 빙.
받아.
콜.
약 오르는 기라 망통이 먹고
여섯 끝.
가보.
망통이.
장빙.
아이고, 죽겠다.
장인님 그렇지. 영원한 호구. 내가 봐도 그렇다. 이건 아니지. 오가 뭐고.
달려요, 달려.
빨리 해.
좀 자러 가야 되는데 한 판만 탁 먹고 자면 좋겠는데.
다이.
안 되겠어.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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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판 좀 키워볼까?
10억 돌파했습니다.
콜입니다.
이야, 다 받아서 18억.
얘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여기서 깨갱 하는지 보자. 깨갱이가 우빙
기본만 가죠.
난 죽어.
다이 콜.
이 정도는 받아야지.
뭔데?
장땡!
장땡.
일곱 끗.
오, 땡값 받으려고 쑥 썼네.
중과구정이구만.
땡값만 3억 받았어요. 한 개만 온나, 한
오,
하프.
개만.
콜.
한 개만 온나.
죽어. 콜.
하프.
콜.
먼저 주고요.
이제 물러설 수 없다.
제발 지금이다. 좋다 좋다.
에, 다이.
빨리 해.
삥.
하프유 따라왔어.
하프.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아, 죽으면 내가 많이 못 먹잖여.
에헤이, 공짜로는 못 보여주지.